저 오래 통화한 것 같으니까 다음 분에게 패스하겠습니다.
어, 어, 그래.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왕춘식이 이라고 합니다. 누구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성분이신가 봐요?
<laughs> 네.
네, 반갑습니다.
대박, 대박.
저는, 네네네, 반갑습니다. 저는 왕춘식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아름다우신 여성분들이 전화를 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뭐, 네, 네.
네.
뭐하고, 뭐하고 계셨나요?
저 계속 전화 걸고 있었어요.
어우, 전화통화 얼마나 거셨어요?
저 진짜, 진짜 뻥 안 치고 오십일 번 했어요.
오십일 번.
네.
오십일 번이면은 얼마나 한 거지? 통화를? 거의 몇 분 동안 했어요?
모르겠어요. 열한 시부터 계속 했던 것 같은데.
헐, 사십 분 동안. 헐.
네. 아, 정말요? <laughs>
예. 그러니까 몇 살이에요?
저 중삼이요.
미안해요. 아, 근데 중, 중삼 목소리 치고는 엄청 성스러, 엄청 성스러, 엄청 성스러,
착한 아이들을 괴롭히다니 당신은 경찰서에 가서 혼 좀 나야 돼.
아, 왜 이러세요? 저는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정말인데. 어.
거짓말하지 말고 순순히 따라와.
성, 아, 성숙,
<laughs>
성, 성, 성숙, 성숙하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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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저, 그, 성, 성숙하네요?
네, 성숙하죠. <laughs>
<laughs> 미안해요. 고소하지 마세요.
오빠, 저도 초밥 좋아해요.
예. 님, 아, 초, 초밥 좋아해요?
네, 저 일주일에 한 번씩 초밥 먹어요.
나랑, 나랑, 어, 어, 그 정도야?
네.
초밥 비싸잖아.
그러니까 저랑 결혼해요.
어,
You are my destiny.
아, 그, 그, 결혼, 결혼하자고요?
네.
근데 이미 그, 내가 청혼을 지금 남자 두 명, 아, 세 명에 여자 두 명 해가지고 지금 다섯 번 받았어요. 그 감, 감당할 수 있겠어요?
네. 네.
어, 그, 그래요. 그, 그러면, 어, 해치, 해치운다고?
제가 다 해치우겠습니다. 네.
근데 저는 성인이잖아요.
네.
그쪽은 중삼이고,
<clears throat> 나이가 중요합니까?
그러면은 이제, 크, 그렇지. 나이, 나이가 뭐가 대수겠어, 그지? 내가, 내가 막, 어, 얼굴은 박희순처럼 생기고, 머리카락은 하나도 없고, 팔십, 팔십구 킬로그램에다가, 어, 키는 백육십오에다가, 어, 나이는 마흔다섯 살이어도 뭐, 문제 있겠어, 그지?
네. 그죠? 상관없죠.
그래, 뭐가 문제가 있겠어. 우리가 서로,
저희 아빠보다 나이 많아도 커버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아, 그거, 그거는 내가 좀 커버하기가 힘든데?
<laughs> 기다려요. 저 성인 될 때까지 기다리세요.
기다, 기다려서 되면은
결혼.
겨, 결혼? 바로?
네.
수, 스무 살 되자마자?
네.
어, 그, 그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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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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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부모님의 허락이 필요하지 않을까?
<laughs> 아, 그럼 지금 물어볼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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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물어봐. 어.
엄마, 나 춘식이 오빠랑 <laughs> 결혼해도 돼? <laughs> 빨리 대답해줘, 여기.
뭔데?
대답해. 결혼할까? 아, 빨리 결혼해?
안 돼. 안 돼.
아, 스무 살 되면 결혼할게.
안 돼.
되지?
어.
결혼해?
음. 네.
<laughs> 결혼하랍니다. <laughs>
아,
저희 할머니한테도 물어볼게요.
어.
할머니, 나 이 오빠랑 결혼할까봐. 나 이 오빠랑 결혼할까봐.
어떤 오빠가.
결혼할까?
그래. <laughs> 우리 손녀딸하고 결혼해라.
<laughs> 결혼하라네요.
아, 가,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어, 어, 그래. 근데 야, 나도 그래도 어머니 아버지가 계신데 나도 물어 여쭤봐야 되지 않겠어?
<laughs> 얼른 여쭤.
잠깐만 전화 좀 해볼게.
<laughs>
<clears throat>
에, 여보세요?
예, 아빠.
아, 뭐, 무슨 일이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마, 이 새끼야.
어, 아빠, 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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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전화해서 미안한데 그 결혼할 상대가 생긴 것 같아.
아이, 아이, 뭐 개소리야, 미친 새끼야. 갑자기 뜬금없이, 이 새끼야.
아, 그, 그 방송 중인데 그 결혼을 하재 나한테. 그래서 그쪽도 부모님한테 다 허락을 받았거든.
뭐 개소리야, 이 미친 새끼야. 뭐, 개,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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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뭐, 개말 날라는 소리야, 이 새끼야.
아버님, 저희 결혼 허락해주세요.
춘식이, 뭐, 그, 뭐, 키도 작고, 그, 거기도 작은데, 그, 뭐,
아버님, 저 춘식이 오빠 정말 사랑합니다.
야, 그 춘식이 그 거기도 작고 키도 작은데 그 뭐 나 여자를 뭐 어떻게 만나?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저 작은 남자 좋아해요.
그 그러냐? 에, 참한 녀석이로구나.
아, 예, 아빠. 그래서 결혼, 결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 그, 그러면 뭐 그 그래
예, 아빠. 예, 그, 그래요. 예.
그래 그래.
You are my destiny.
영상은 재밌게 잘 보셨나요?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앙 김어데이.